안녕하세요. 방간에 왔습니다. 뭐를 하러 왔느냐? 아, 여기는 떡이 익어가고 있고요. 벌써 지금 익어가고 있는 중이고, 그리고 저희는 보이시나요? 이게 방앗간이라는 겁니다. 저희 들 방앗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이게 저희 들깨기로 지금 오늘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국제 차 끓이면 차 하는 거 들깨가루 갈아갖고 지금 이거는 다르게 아스거든요. 이거는 이제 저는 아침마다 인삼하고 꿀을 넣어갖고 다 먹습니다. 지금 국 끓이는 들깨가루 국 끓이 할 거는 지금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볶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